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 윤석열이 문재인 밑에서 박근혜, 이명박을 잡았죠. 그래서 박근혜는 탄핵당하고 이명박은 감옥살이를 했어요. 박근혜도 감옥에 갔죠. 그래서 문재인 밑에서 이런 엄청난 에, 이 거물들을 잡고 벼락 출세를 했습니다. 네, 이제 이 문재인의 에, 아주 전폭적인 지지를 가지고 벼락 출세를 해가지고 결국에는 윤석열이 대통령까지 됐어요. 그러니 윤석열이 제삼지대에서 나오지 않고 국힘으로 들어갔으니 이 국힘에는 이제 박근혜 세력이나 이명박 세력들이 있고, 이 과거에 아주 그 심리적으로 자신이 응어리가 진 부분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이들을 이 이용하고 악용하고 또는 한쪽으로는 끌려가는 거죠. 예, 박근혜, 이명박 쪽에게. 그래서 윤석열의 저열한 정치가 진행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주호 교육부 장관이 엠비의 그 교육부 장관이었는데 이거 재탕으로 써먹었는데, 이번에는 유인촌, 네, 유인촌을 에, 이렇게 에, 임명을 한 거예요. 이제 후보자가 된 거죠. 지명을 한 거죠. 그래서 에, 뭐 이 뭐뭐 찍지마 성질 뻗쳐서 정말 하면서 이 유, 유인촌이 그 당시에도 아주 이명박의 이 권력에 담벼락에 붙어가지고 꽤 권력을 누렸죠. 지금 또다시 이렇게 재탕이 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고, 네, 최초로 문체부 장관 두 번째 지명됐다. 진정한 엠비맨 유인촌. 얼마 전에 무슨 특보다 해가지고 에, 새로운 직책을 받았는데 그걸 성에 안 찼는지 다시 유인촌이 에, 두 번째로 이렇게 지명되는 이러한 상황이 됐고요. 네, 이번엔 유인촌 문체부 장관설, 이주호에 이어 엠비 정부 장관 재탕이다. 프레시안에서 이렇게 보도했고, 네, 유인촌 엠비 정부 출신 두 번째 장관 되나, 지금 이제 이게 현실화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죠. 네, 그래서 어, 지금 이 유인촌, 네, 유인촌을 또 이렇게 예, 지명한 정황이 되고, 이 김행이라는 여자는 티비에서 보면은 아주 그냥 듣기 거북할 정도로 중용 중도가 없어요. 예, 문재인이 잘못하면은 문재인 비판하고, 예, 이재명이 잘못하면 이재명 비판하고, 윤석열, 김건희가 잘못하면 이 사람들도 비판을 해야 되는데, 아주 그냥 뭐 이재명은 막 비판하면서 그러면서 예, 윤석열, 김건희는 감싸고 도는 자인데, 이자도 보면은 박근혜 정부 대통령 비서실 홍보수석실의 대변인을 지낸 자예요. 참 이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 정치가 에, 윤석열, 이재명 비리 의혹 대선부터 지금까지 비리 의혹, 에, 또 대통령 당대표 이 기간을 지나면서 국민들만 피해를 보고 있는 겁니다. 빨리 분권형 직접민주제로 가서 국민투표제, 국민소환제, 국민발안제로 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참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 수가 없고, 네, 김기현이는 에, 박근혜 전 대통령 모시고 싶다. 에, 박, 박 전 대통령은 이제 긍정적 답변. 그러니까 지금 이명박이나 박근혜가 이제 윤석열이 정권을 잡고 에, 자기들을 잡아 쳐놓지만 결국에는 조금 이제 좀 뭔가 좀 달래주니까 또 이 권력에 에, 줄을 서는 거예요. 네, 이게 한계입니다, 한계. 네, 이명박이나 박근혜나 에, 완전히 그냥 항상 권력 지향형, 그리고 사적 추구형, 사익 추구형이죠. 사익 추구형 정치인. 그러니까 공익 추구형 정치인이면 이렇게 못해요. 사익을 추구하는 정치인들이기 때문에 양심도 없고 체면도 없고 그런 거죠. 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박근혜가 진정으로 자기 자존감이 있으면은 내가 감옥에 간 게 내가 이게 사실상 수사에 불만이 있다 뭐 이런 표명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는 거죠. 그냥 예, 다시 또 그냥 이제는 권력자가 저 사람이 권력자니까 또 권력자한테 엎드리는 이러한 모습이 아닌가. 이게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요즘에 뭐 엠비 같은 경우 이명박은 그 자기가 지은 죄 보세요. 얼마나 부끄러운가. 네, 그 죄에 대해서 모든 거 안면 몰수하고 또 이렇게 활동하는 거 보십시오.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다. 우리 국민들이 이 여야를 심판하고 진정한 분권형 직접민주제, 국민투표제, 국민소환제, 국민발안제로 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